안녕하세요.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이번에 TYM 한번 볼게요. TYM. TYM은 동양물산이 동양, 그죠? 물산 이렇게 이름을 바꾼 것 같아요. 그죠? TYM 이렇게 동양물산 이게 아마 네, 우리가 이름을 이렇게 영어로 바꾸는 이유는 세계적으로 나가려고 하는 거죠. 글로벌로, 그죠? 그래서 이름을 바꾸죠. 그래서 내가 뭐 LG라든지 뭐죠? KT 뭐 이렇게 다 이렇게 하는 것도 다 이런 이유죠. 그냥 우리 말로 쓰면은 못 되니까 이렇게 바꾸면 되죠. 그래서 동양물산도 이름을 개명을 했습니다. 바꿨죠. 어쨌든 자, 한번 볼게요. 주가의 흐름을 먼저 한번 봅시다. 한번 봐볼게요. 이렇게 보면 1985년서부터 데이터 값이니까 한 35년간의 데이터 값이에요. 그죠? 고가가 이렇게 4,300원까지 올라갔고요. 여기 100원까지, 99원까지 이렇게 폭이 있습니다. 그죠? 현재 위치는 여기 거의 중간쯤에 위치가 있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과거에 여기를 이렇게 지지저항이 형성됐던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거래가 많았어요. 그죠? 여기가. 여기 보시면 여기 저항이 많았었죠. 그리고 아래 꼬리 달고 한번 올라갔다가 이기지 못하고 떨어졌다가 왔다 갔다 하는 자리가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년에 저점을 코로나 때 일찍 찍었던 이 자리를 형성하고 여기를 안 깨려고 노력을 했었고요. 그죠? 그런 가운데서 지금 현재 주가는 이렇게 뭔가 수렴의 위치가 있으면 아쉽고, 또 이쪽으로 도약을 하려고 하는 건지 꺾을 건지 조금 애매한 자리에 있다. 위치가 그렇게 보입니다. 그죠? 올라올 때 보면은 지난번에 여기 거래가 있었죠. 그리고 여기 또 거래가 있었고요. 그죠? 이 부분이었던 거죠. 여기 위치가 있는 게 갈지. 그러면 여기 매물 저항이 하나 있고 여기도 매물 저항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올라온 모습이 조금 이렇게 올라보려고 굉장히 애를 쓰는 것 같아요. 그죠? 자, 그 다음 월봉 한번. 월봉을 보게 되면 과거에 이 주가의 흐름을 가만히 보면요, 특징을 한번 봐보세요. 이게 끼가 있다고 얘기하는 건데, 이런 끼들은 누군가는 이 회사를 잘 주목을 하고 있는 그 대주주일 수도 있고요. 관리를 들어가는 부분들이 있는 건데, 한번 보시면 이럴 때마다 주가는 올라갑니다. 그죠? 이렇게, 그죠? 내려오던 주가가 흐름을 바꾸기 시작하면 올라가고요. 내려오던 주가가 흐름을 바꾸면 올라갑니다. 그죠? 그러다 다시 또 내려오던 주가가 흐름을 바꾸기 시작하면 또 폭등을 합니다. 과거의 사례를 보게 되면 이런 사례가 반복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그죠? 자, 그러면 동양물산인 TYM은 한번 볼게요. 이렇게. 지금 얘가 작년에도 이 변화를 주면서부터 여기서부터 또 올라갑니다.
이거 작년에 제가 언급을 했었습니다. 동양물산은 제가 이거 뭐 했던 건데요. 자, 그 부분이 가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러면 보세요. 그러니까 어느 날 느닷없이 떨어져서 이런 부분이 생긴 게 아니고요. 네, 그죠? 이미 준비가 돼 있어서 이미 여기 와 있는 거죠. 그러면 향후 이 주가가 더 갈지 안 갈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지금 여기 거래가 많아요. 보시면 여기 거래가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매물도 많은 거죠, 사실. 그러니까 이걸 뛰어넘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은 우리가 이런 주가의 움직임 봤을 때는 이런 데서는 쫓아가지 말라는 거예요. 쫓아가게 되면 이게 뒷바꿔 먹어요. 틀렸다가 아니고. 그러면 얘가 만약에 흐름상 이렇게 보게 되면 여기까지만 밀린다 하더라도, 그죠? 바뀌기 시작한 지점이 여기에요. 이 틀어진 점이 가격을 보게 되면 그러면 도약해서 올리는 지점이 여기 1,000원이 넘어가면서부터 이렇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 지지하장 만든 자리가 여기인데 1,300원대인데, 그죠? 1,300원 여기가. 근데 지금 1,700원이에요. 그러면 굉장히 비싸져 있잖아요. 그러면 조금만 밀리면 불안해갖고 못 버텨요. 그러니까 진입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진입이. 따라서 신규 진입을 노리시는 분 입장에서는 차라리 이런 건 항상 제가 얘기 드리면 다음에는 보시면 여기잖아요, 여기. 그죠? 네, 여기 보세요. 여기 저항 있었고요. 그죠? 그러니까 매물이 있는 거예요, 이게. 그 다음에 여기 있고요. 여기고. 그 다음에 여기도 걸렸잖아요. 그러면 다음에 올라오면 여기 거라고. 그러니까 걸렸다가 밀렸다 다시 만들어 다시 올라가서 안착을 하면 이렇게 갈 건데, 만약에 여기서 걸려서 이쪽으로 꺾여서 이 저항을 받고 못 올라가면 뒷바꿔 친다고. 그러니까 위치가 엄청 중요한 거예요. 근데 위치보다 또 하나 더 하냐면 영역이 중요하고요. 상승 영역이냐 하락 영역이냐 결정했을 때 이거는 상승 영역에 있는 건 분명하지만 위치가 어때요? 위치가 비싸져 있죠. 예, 비싸져 있죠. 그러니까 이 영역 자체는 좋지만 비싸져 있다는 건 뭐예요? 내가 잘못하면 물릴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물릴. 그 다음에 이게 만약에 그 영역이 바뀌어서 하방 영역으로 돌아가는 자리가 여긴데 이쪽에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여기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하면 벌써 리스크 범위가 이렇게 넓어지는 거죠. 그래서 영역, 위치, 그 다음에 황 대표가 그렇게 강조한 흐름. 흐름. 어떤 흐름이에요? 저점이 높아지니까 당연히 이건 상승 흐름을 맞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따져보면 영역도 상승 영역에 있고 흐름도 상승 흐름에 있지만 위치가 비싸져 있다는 거죠. 요게 하나가 단점인 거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신규 진입은 비싸져 있기 때문에 리스크 범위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자제를 하는 게 낫겠죠. 이게 쫓아간다는 표현을 쓰는 거거든요. 쫓아가지 말라는 표현이고요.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이 자리는 매물에 지금 저항이 걸렸다고 하면 어떻게 해요? 항상 얘기지만 여기서 잘 잡으신 분이 있다면 분할 청산의 자리가 되겠죠. 분할 청산. 그리고 다음의 단계는 여기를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얘가 넘기면 더 갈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분할. 혹시 꺾일지도 모르니까. 그러면 얘가 이렇게 내려왔었어요. 내려와요. 만약에 조정을 받고 여기서 지지해서 다시 이렇게 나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그때 이런 그림이 또 그려지는 거죠. 그럼 내려왔다가 여기를 안 깨고 다시 지지하고 나가면 어때요? 이렇게 나가면 다시 또 이런 모양을 또 갖추는 거죠. 여기가 진입자리가 되는 거죠. 아예 통과하고 지지하고 지지하고 그 다음에 하게 되면 여기 3,000원까지 또 볼 수 있는 거죠. 공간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파동의 공간을 이해한다는 것은 이런 의미를 갖는 거죠. 그래서 TYM은 현재 나쁜 흐름은 아니고 위치도 좋고 흐름도 다 좋은데 가격이 비싼 위치다. 이게 하나가 단점으로 보입니다. 주봉을 한번 더 한번 볼게요. 주봉을. 자, 주봉을 보게 되면 현재 주봉에서 고가가 이렇게 낮아졌었어요. 그죠? 이렇게 낮아졌죠? 돌린 자리가 여기에요. 그래서 작년에 제가 얘기한 부분이 여기였었다고요. 여기였었거든요. 그래서 올라갔죠? 자, 흐름상을 보게 되면 이 흐름대로 가요. 그죠? 그러다가 이렇게 조정을 주죠? 자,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졌죠? 그러면 요 틈바구니를 보고 나는 1,500원을 깨지지 않고 이 상태에서 내가 이렇게 3,000원까지 볼래 하면 들어가도 되죠. 이렇게 좁혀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근데 뒤를 보세요. 얘는 출발점 자리가 여기, 여기까지 봐줄 필요가 있는 거죠. 여기가. 그러면 확대가 어떻게 돼요? 1,000원까지만 내려와도 아직 이거는 방향이 깨졌다고 볼 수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1,600원, 1,700원 사이에서 여기를 보게 되면 어때요? 너무 비싸죠. 그죠? 자, 그러니까 근거리 있는 자리를 먼저 보시면 이 부분을 갖고 대응하면 되겠죠. 이 짧은 대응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황 대표 깨지면 손절해. 그리고 여기 하면 또 잡어. 어이씨, 그럼 맨 손절만 나가게 그렇게 되면? 그러지 말고 여기 잡고 이게 내려오면 분할 진입하면 안 될까? 그러면 여기 내려오면 또 분할 진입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또 핑계 대겠죠. 어떻게? 또 이런 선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그래? 그럼 여기까지 나는 분할 진입할래. 그러면 어떻게 돼요? 평생 분할 진입만 하고 있죠. 평생 분할 진입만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승부를 보든지 여기서 승부를 보든지 여기 승부를 보든지 결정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추가 매수를 자꾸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원샷 원킬을 자꾸 하시려고 그래. 그러면 한번 제가 강조하는 게 뭐예요? 그래서 여기서 승부를 걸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초기 때. 나머지는 비싸져요. 그 초기가 아닌 자리를 내가 공략을 하겠다 그러면 이런 자리는 좋은 거죠. 이런 거 너무 좋아하죠, 제가. 어떻게? 바뀐 자리를 항상 주목해 보라고 그랬죠? 이런 자리. 네, 좋죠. 그리고 이 흐름을 깨면은 가차없이 던져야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되면 사람 심리가 이 뒤가 보이기 때문에 못 던져요. 네. 여기를 또 바라보거든요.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이걸 뻔히 알면서도 어떻게 돼요? 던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요? 물타요, 물타. 이런 매매를 고쳐야 되는 게 오랜 경험이 필요한 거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저랑 같이 계속 꾸준히 공부해야 되는 이유도 바로 여기 있는 거고요. 네, 이런 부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TYM 여기서 한번 잠깐 볼게요. 뭘 보냐면 그러면 주가 흐름이 얘가 그 작년에 턴하면서 굉장히 강세 흐름을 이뤄가잖아요. 물론 모든 종목이 다 그랬긴 했어요. 그죠? 근데 얘를 보게 되면 여기 보시면 산업기계 제조, 차량 부품, 농산물, 뭐 건조기 그거예요. 그 동양물산 아시겠죠? 그 경기 같은 거 뭐 그런 걸 거야. 아마 그 농기구 그쪽에 가까운 트랙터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자, 여기 한번 보시면은 거래소 있습니다. 소형주고 기계입니다. 그죠? 네, 그 다음에 액면가 500원이고 자본금 684억이고 시가총액 2320억이니까 굉장히 취약한 종목은 아닙니다. 그죠? 동양물산은 많이 아실 거예요. 그죠? 농기구 뭐 워낙 유명한 회사니까. 자, 근데 여기 한번 볼게요. 뭘 보냐면 분기 실적을 잠깐 보면 작년에 보게 되면 양호하죠. 보세요. 흐름이 굉장히 양호하죠. 요거는 좀 차이가 있어도, 그죠? 양호한데 그러니까 매출액 구조 자체가 굉장히 양호하다는 뜻이죠. 자, 그런데 여기 한번 볼게요. 연간 실적을 잠깐 보게 되면 연간 실적으로 보게 되면 어때요? 전체적으로 보면 당기순이익이나 그 영업이익 자체가 취약하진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가 굉장히 스타디한 거죠. 탄탄한 회사라는 얘기죠, 이게. 그죠? 그래서 2018, 19, 12 뭐 이렇게 올라오면서 개선이 되고 있죠. 이때만 해도 2018년만 해도 이게 나빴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는 보시면 영락없이 반영이 돼요. 이렇게. 이게 이제 벌써 반영이 돼서 주가가 처지다가 최근에 들어와서 괜찮아지니까 턴을 하기 시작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용은 있는 회사고 좋은 거예요. 지금 현재는. 흐름도 좋고요. 자, 그러면 이 부분을 또 한번 정리해서 볼게요. 자, 어떻게 정리해서 보냐면 월주일을 동시에 한번 볼까요? 자, 보게 되면 먼저 이 그림을 그려볼게요. 이 그림을. 그러면 여기 1000원대가 중요하다는 것이 눈에 잡힐 겁니다. 그죠? 그 대신 1715원이니까 굉장히 비싸져 있다. 한눈에 들어올 것 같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1000원대 그리면 비싸져 있다. 눈에 들어오죠? 네, 그리고 여기서 월봉을 확대시키니까 여기 얼마? 2500원 부근에 이렇게 저항이 하나 있다라는 게 눈에 들어옵니다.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여기가 저항이 하나 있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여기가 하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보면은 주봉을 보면 안 보이죠. 이 뒤에 숨어 있으니까 여기 이제 2010년인데 여기는 2015년까지 했으니까 여기까지만 보이는 거죠. 여기까지만. 그러니까 이게 안 보이는 거죠. 그래서 같이 봐야 된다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이걸 보게 되면 2,500원에 하나가 자리 있는데 여기서 이제 형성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일봉을 보게 되면 더더욱 안 보여요. 그죠? 더더욱 안 보입니다. 그래서 2,500원이 하나가 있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표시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이렇게. 그죠? 자, 저점 대비 올라오는 그림을 조금 전에 아까 이렇게 그린 자리를 보게 되면 얼마죠? 최초 나간, 이렇게 나간 자리죠. 작년에. 그리고 일봉상 이제 틀어서 올라오는 자리 이렇게 나갑니다. 굉장히 강하게 나가죠. 자, 열린 공간은 분명히 단기적으로는 1,500원 깨지면 안 될 것 같고요. 흐름상이니까. 그거를 다시 표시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월주예요. 자, 그래서 1,500원을 깨지면 안 되겠죠.
깨지면 안 되겠죠? 열린 공간은 2,500원까지 일단 열립니다. 그래서 나쁘진 않아요. 그죠? 나쁘진 않습니다. 예, 항상 보게 되면요, 지나가는 차트를 보세요. 과거를 보게 되면 여기가 얼마나 중요했는지 깨달으시고 여긴 두 번째라는 걸 잊지 마셔야 되는 거죠. 저는 여기서 만약에 100만 원 들어간다면 여기서는 확 줄여요, 비중을. 왜냐면 여기가 훨씬 중요한 자리였고 여기는 이미 늦은 거죠. 그러나 늦었다 하더라도 공간은 있고 갈자름이 있고 내용도 있다면 해볼 만한 거죠. 예. 그런 내용을 가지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를 깨졌다고 해서 이거는 바뀐 건 아니에요. 1,000원까지 볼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1,750원이니까 이걸 지르면 너무 비싼 거, 너무 그 리스크 범위가 커지는 거죠. 리스크가. 회사가 여기서 반드시 지지한다는 건 없잖아요. 만약 깨지게 되면 이렇게 빠져버리면 손해가 엄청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기준을 갖고 있는 매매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초기 모습 때 잡아내려고 여러분 많이 노력을 하시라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하죠. 예, 초기 모습, 초기 모습, 그리고 이번에 초기 모습. 그러니까 얘가 10년 동안에 동양 TYM은 동양물산은 한 번, 두 번, 세 번의 기회를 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어느 정도 윤곽이 우리가 얘기하는 변곡이라는 자리가 슬슬 눈에 들어오지 않을까 싶고요. 이런 점 참고해서 보세요. 자, 여기는 1,500원 가격을 보게 되면 중요한 자리죠. 그 다음에 1,000원 중요하죠. 그 다음에 2,500원 중요하고요. 그죠? 위쪽에서 열린 공간은 당연히 고가까지 볼 수 있는 공간이 열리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 중요 가격대를 체크 포인트를 삼을 수 있는 거죠. 지금 1,750원, 1,710원이니까 갈 공간은 더 많은 거예요. 그리고 뒤를 단기적인 지지대가 있고 이 자리는 기준이 있으니까 이런 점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죠. 그죠? 황 대표가 얘기하는 것은 정답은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될 것 같고요. 공부를 꾸준히 해 나가야 되겠죠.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기능 부탁드립니다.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습니다.